혹한이 두렵지 않다. 가볍다. 눈비에 강하다. 미끌림 없다. 이태리 장인 정신을 이어온 명품 브랜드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초경량 방한화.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윈터 시즌 런칭 기념 기적의 가격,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버건디 선택만 하세요. 명품 이태리 고메즈 초경량 방한화. 첫째, 가볍고 따뜻한 이태리 명품. 이탈리아 장인의 기품, 그 정신을 이어받은 리얼 소가죽 느낌의 외피와 심플한 디자인 감각. 냄새나고 뭉치고 털 빠짐이 심한 털 방한화에 비해 보온성은 높이고 숨을 잘 쉬는 양털 느낌 라이넥스 원단 채택. 최신 스포츠 방한 점퍼에 사용되는 원단으로 발목부터 발 전체를 따뜻하게. 물에 뛰어보면 무거운 기존 방한화에 비해 훨씬 가벼운 것을 확인. 초경량이라 걸음걸음 훨씬 가볍게. 둘째, 지퍼 없는 신고 벗기 편한 밴딩. 여닫기 뻑뻑한 지퍼 NO! 쭉 늘어나는 트렌디 elastic 밴드. 발이 쑥 들어가고 쑥 나오는 놀랍도록 편한 방한화. 피팅감이 좋고 착 붙는 느낌. 무려 사 센티미터 키높이 기능이 있어 남성 키가 사 센티미터 훌쩍. 비교해보세요. 훨씬 커졌죠? 여성도 사 점 오 센티미터 훌쩍 길어 보이는 효과. 여성용은 버클 장식도 우아하게, 발 모양도 훨씬 슬림해 보여 더 늘씬하게. 셋째, 미끄럼 방지로 안전한 방한화. 명품 이태리 고메즈 초경량 방한화. 겨울철 낙상사고를 막아라. 빙판에 꽝꽝 컵부터 더럭 나신다고요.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는 바닥에 별도의 미끄럼 방지 고무창 설계. 얼음판에 올려도 미끄러짐 NO! 외피 코팅 광택 처리하여 눈 비올 때도 진흙탕에서도 오염이 손쉽게 지워져 늘 깨끗하게. 얼어버릴 듯 극강추위에도 발부터 발목까지 후끈하게 따뜻하게 스타일리시한 이태리 명품의 멋까지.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윈터 시즌 런칭 기념 기적의 가격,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버건디. 지금 놓치지 마시고 전화하세요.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정품입니다. 이탈리아 가죽 장인의 감성을 그대로 엠보가 살아있는 고급스러움까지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방한화입니다. 올해 방한화 선택하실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 elastic 밴드로 신고 벗기가 편안한지, 내부가 털 빠짐이 없고 고급스럽고 따뜻한 양털 느낌 라이넥스인지 아닌지, 물에도 뜨는 초경량이라 신은 느낌이 가벼운지, 여기에다가 미끄럼 방지로 더욱 안전하고 키높이 효과가 있어서 늘씬해 보이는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가격마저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그 어떤 추위도 두렵지 않다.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이천십팔 윈터 시즌 신상품. 고급스러운 리얼 소가죽 느낌, 신고 벗기 더욱 편리한 elastic 밴드, 후끈후끈 따뜻하면서도 숨쉬는 양털 느낌, 라이넥스 원단의 포근함, 미끄러짐 없는 고무창 설계, 초경량의 가벼움까지 모두 누리세요. 이태리 파올로 고메즈 윈터 시즌 런칭 기념 기적의 가격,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버건디. 지금 놓치지 마시고 전화하세요.